아, 또 알 꺼냈다. 여기서 두 개에서 알이 또 하나 또 남았네. 어디 입에다 쏙 넣어보셔. 그거 입에다가 또 꺼내고 있어? 아니, 그거 먼저 입에다가 넣고 <laughs> 우리 창이가 어, 저기 어디에서 LA에서 사온 이거 아주 비싸대요. 아주 비싼 둘리안 그때 실컷 먹었는데 아직도 남아있네. 자, 아빠 입으로 쑥 넣고 맛있어. 그것이네.
응.
이거 나도 냄새 좋다.
냄새가 좋다.
응. 그날은 막 식구들이 많으니까 생각 없이 막 먹었는데 오늘 아주 아직도 맛있네. 지금 두 개째 먹는데 아까 거보다 이게 더 크면서 그냥 냄새가 좋네. 이런 스타일. 비싸서 그런지 더 아까스럽다, 야. <laughs> 아빠가 또 이걸 잡아서 따주니까 더 맛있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직까지 비싸니까 지금 3, 세 번 나눠서 먹어. <laughs> 그때 반만 애들하고 나눠 먹고 지금 이 남은 거 반쪽 엄마 아빠하고 실컷 먹는다. 나중에 세일하면은 또 부탁한다.
둘리안이 냄새가 좋다.
아, 둘리안이 아주 냄새 좋다. 냄새 <laughs> 좋아져. Thank you. 여기 bye 해요. 응. <laughs>